자, 손 터세요. 까불리세요. 막 터세요. 주먹 꽉 쥐세요. 있는 대로 피세요. 주먹 쥐고 피고, 주먹 쥐고 피고, 주먹 쥐고 피고. 아, 잘하셔. 주먹 쥐고 피고. <laughs> 숫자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반복 나왔어요. 자, 깍지끼시고 위로 올렸다. 자, 쭉 내렸다. 올리면서 어깨 풀어주세요. 힘들, 힘있게 쭉 풀어주세요. 반대로 깍지끼시고 내리시고 올리면서 어깨 풀어주세요. <laughs> 자, 입구 돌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반대로 돌리세요. 자, 발 모시고 올렸다 출렁합니다. 올렸다 힘 빼시고 출렁. 다시 올렸다 힘 빼시고 출렁. 다시 한번 올렸다 힘 빼시고 출렁. 한 번 더 올렸다 힘 빼시고 출렁. 오, 크게 합니다. 예. 후, 다시 한번 크게. 하나, 크게. 후, 자연스럽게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기체조 열동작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벌리시고 말 타는 자세. 준비. 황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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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자, 몸 하나에 쌓여있는 사기투출하는 거 아시죠? 목구멍 크게 벌리시고 단전에서 나오는 큰 소리로 준비 삼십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자, 우리 단전호흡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선생님께 경례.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